삼성전자 주봉으로 보시면요, 그냥 제가 사지 말라고 그냥 말씀드렸습니다. 어, 삼성전자가 걔네가 뭘 사드렸던 뭐 나발이고 개발이고 여기 사시면 안 됩니다. 지금 여러분 사시면 안 돼요. 근데 어때요? 움직임이 상승 나올까 그랬는데 주봉 봤을 때 어때요? 하락의 연속입니다. 사만 팔천 원 가면 보든가, 그러니까 이 구간 오만 이천 원, 사만 팔천 원이 수요 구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몰라도 이런 오만 팔천 원, 육만 원대에서 매수가 안 들어가요. 아시겠죠? 삼성전자. 삼성전자는 오팔, 사, 사팔, 아, 사팔오이에서, 사팔오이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올라가는지를 좀 봐줘야 돼요, 얘는. 그렇다 그러면은 뭐 삼성전자 관심 있으신 분들 매수하면 되겠지만, 뭐 삼성전자 사실 뭐 주식하면서 돈 벌려면 삼성전자 하면 안 되죠, 여러분. 삼성전자 뭐 옛날에 사가지고 돈 벌었던 거는 이런 옛날이에요. 옛날 얘기, 옛날 얘기 아시겠죠? 뭐 하지만 주봉을 패턴을 봤을 때 지금은 삼성전자 박스권이 나오면서 바닥에서 또 돌아나간다면 또 좋은 뭐 가격이긴 하니까 그런 분들은 좀 신경 쓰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음은 네이버입니다. 네이버 여러분 제가 이제 십칠만 원에서 지지받는 거 체크 드렸었고 이런 다 잡아드렸었죠. 그래서 실제로 상승이 나왔는데 많이 가면 이삼, 많이 가면 이삼입니다. 이삼, 이십삼만 원. 지금 자리에서 뭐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이런 데가 가면은 어느 정도 매도가 좀 나가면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그냥 내려간다 하면은 당연히 이 십팔만 원 구간이 십팔만 원, 십팔 구간이 지지가 돼야 됩니다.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뭐 카카오, 아 제가 네이버랑 카카오 좋게 본다 그랬는데 카카오가 굉장히 좋게 올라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주봉입니다. 믿기지가 않죠, 여러분. 타겟 포인트 일, 이 잡아드렸는데요. 사만 사천 원 타겟 포인트 일, 티피 원을 뚫고 올라갔습니다. 티피 투까지 갈지 안 갈지 봐야 될 것 같은데 현재 이 자리 사만 육천 원짜리가 단기 저항 자리긴 하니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삼만 이천 원이 굉장히 주봉으로 중요한 가격권이다 그랬는데 한 번 찍고 두 번 찍어준 상태에서 이때 제대로 찍지 않았구나. 삼만 이천팔백 원 요때 제대로 찍어주면서 상승이 나왔다. 근데 제가 이때 이 트렌드 라인 돌파 난 다음에 좀 보라고 말씀드렸어요. 돌파가 뜨면서 그대로 올라갔는데 사만 원 저항을 뚫어주고 굉장히 강력하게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카카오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한 최고 많이 보면 오만 원까지 정도를 일단은 일 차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는 거는 확률이 적어요. 확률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확률이 적기 때문에 플러스 전환이 된다면은 한 오만 원 선에서 좀 팔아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. 이게 이만큼 하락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움직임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건 알아서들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일단은 삼성 그리고 네이버, 카카오도 이렇게 봤고요.